이번에는 이 인연복이 많은 사람들의 특징, 뭐 사람들이 잘 만나야 되잖아요.
예. 예.
세상 살면서.
아, 예, 그렇습니다. 인연복이 많은 사람들은 태생부터가 달라요. 선생님과 어, 인연이 좋고요. 선생님과 아주 잘 지내고 학교에서도 상장을 받는다라든가 그렇고 또 어머니 복이 있어요. 어머니 복이 있어가지고 순수장구하고 어릴 때는 이제 장학금도 받고 집안에서도 사랑을 받고 어디든지 가면 사랑을 받아요. 그 사람이. 그런 거를 보면 알 수가 있고 또 그 사람이 성격이 유합니다. 인연법이 좋으신 분들이 성격이 유하고 부드럽고 친근해요. 친드레를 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봐주시면 어, 도움이 많이 되고 버스에 있잖아, 그죠? 버스나 기차나 어디에 옆에 앉을 때 사람의 인상을 한번 봐보세요. 사람의 인상을 보면은 어, 인상이 좀 안 좋다 하면 그 자리에는 안 앉는 것이 좋습니다. 또 너무 잘생긴 사람도 옆에 붙는다면 손지갑이 털린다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되고요. 너무 터무니없이 그런 것들은 좀 배제해 주시고 어, 이 클 때부터 딱 티가 납니다. 인연복이 좋으신 분들은.
예를 들어 없는 분들은 좀 이게 만드는 방법이 없네.
아, 그러면은 문서에다가, 문서에다가 자기한테 맞는 그 색깔이라든가 날짜, 동물들을 어, 그려서 몸에 지니고 다니고 있고 또 봉사활동하는 것이 정말 도움이 많이 됩니다. 어, 우리가 전생에 어떻게 좀 안 봐, 안 베풀고 살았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. 그래서 봉사활동을 열심히 하시면 도움이 진짜 많이 됩니다.
하긴 그 봉사활동 하다가 눈 맞아서 결혼하신 분들도 봤는데.
아, 예, 맞습니다. 예, 서로 양방으로서 퍼내주고 또 그걸 보완해 주시는 분이 위에 계시는 국장님이시라든가 이런 분들이 또 보완해 주시고 그런 분들은 정말 신기해요. 막 자기네들은 퍼주고 뒤에서 또 갖다 받쳐주고 막 이렇게 순환이 되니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. 저 한번 그거 따라하다가 망할 뻔했어요.
<laughs>
<laughs> 부도날 뻔했어요. 집에서 쫓겨나고. <laughs> 함부로 따라하면 안 돼요.